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자 합니다. 패스파인더는 합집합, 교집합과 같은 그런 원리인데 오브젝트의 형상을 붙이고 빼고 나누고 해서 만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위에 세 개의 메뉴를 먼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세 가지 색의 동그라미가 집합 모양처럼 되어 있죠. 세 개를 하나로 합치고자 합니다. 패스파인더 패널은 오른쪽 패널에 이렇게 목록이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편의를 위해서 이걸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스파인더 메뉴는 합집합과 같은 개념인 Unite라고 지금 설명이 나오죠. 눌러보겠습니다. 맨 위에 배치되어 있던 하늘색 컬러로 하나로 만들어지는 게 보이시죠? 두 번째 건 해볼까요? 세 개를 두 번째 모양인 자 마이너스 프론트 위에 거를 빼는 거죠. 위쪽에 있는 모든 도형이 빠지고 제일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 모양만 남는 형태가 보이십니다. 자, 세 번째 원이 세 개 있는 오브젝트를 선택하셔서 패스파인더의 세 번째 메뉴를 선택을 하면 Intersect라고 되어 있죠. 클릭을 해볼까요? 교집합과 같은 그런 원리가 됩니다. 겹쳐져 있는 부분만 남고 메뉴에 있는 오브젝트인 하늘색으로 나타나는 걸로 보이시죠? 첫 번째 도형을 세 개를 선택을 하고 자, 아랫줄에 있는 맨 앞 Divide라는 기능을 선택을 합니다. 자, 누르고 나서 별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하면 Ungroup이라고 해서 그룹되어 있는 걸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룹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말이죠. 그룹을 해제하고 나면 도형이 각자의 모양으로 잘라진 걸로 보이죠? 자, 이렇게 모든 도형에 겹치는 부분을 다 나눠주는 거를 divide라고 합니다. 다음 모양을 선택하셔가지고 두 번째 패스파인더 아랫줄에서 트림입니다. 선택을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Ungroup을 하시면 트림은 뭐냐면 겹쳐서 보이는 모양 그대로 나눠주는 겁니다. 속에 어떤 모양이 숨어 있든지 어, 보이는 대로 나눠주게 됩니다. 세 번째 도형을 선택을 하면 아래쪽에 있는 도형을 노란색을 하늘색으로 바꿔놨어요. 자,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패스파인더 아래쪽에 세 번째 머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택을 할까요? Ungroup을 하면 같은 색의 컬러끼리 나눠줍니다. 자, 이렇게 패스파인더에서 알아봤는데 위에 있는 세 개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아래쪽에서도 divide 이게 굉장히 사용하실 때가 많습니다. 패스파인더를 이용해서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 모양이나 말풍선 모양이 나오는데요. 달 모양은 펜 툴로 만들기는 꺾어진 곡선이라 쉽지가 않거든요. 도형을 겹쳐서 패스파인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hift 키 모양으로 이렇게 만드시고 컬러는 새로 만들기가 힘들면 스포이드로 이렇게 떠서 만듭니다. V로 돌아오셔서 Alt로 지금 기존의 원을 복사를 합니다. 모양을 한번 봅니다. 자, 괜찮다고 생각하셨을 때는 선택하셔서 자, 두 번째 마이너스 프론트로 빼면 되죠. 밑에 걸 남기고 위에 걸 빼는 형태. 자, 말풍선도 해볼까요? 타원을 하나 만드십니다. 색을 따옵니다. 어, 아래쪽에 말풍선 모양은 원을 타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하나 더 복제해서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 두 개를 두 번째 마이너스 프론트로 뺍니다. 자, 두 개를 합칩니다. 자, 말풍선 모양이 금방 만들어지죠. 이거는 보니까 도형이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창틀을 만들고 구름을 만든 거죠. 한번 창틀을 만들어 볼까요? 자, 사각형을 만들고 안쪽에 들어갈 사각형 틀을 또 만듭니다. 배치를 하고 Alt Shift 복사하고 두 개를 같이 선택해서 Alt Shift로 복사하시고요. 미세 조정은 키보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안 겹치는 부분을 뚫어야 되는 거죠. Eyedrop으로 컬러도 가져오시고요. 자, 구름 모양은요. 지난 시간에도 만들어 본 기억이 나시죠? 자, Alt 여러 개를 겹쳐서 구름 만들 수도 있고 크기를 조금씩 이제 조절해 가지고, 자, 다 만들었으면 Unite로 합칩니다. 그래서 스포이드로 모양을 만들고요. 맨 뒤로 보내면 모양이 되겠죠. 자, 구글 마크처럼 이거는 G라는 글씨를 써서 글자를 깼습니다. 자, 여기 선을 그립니다. Line Segment Tool이라 해서 선분 tool인데요. 직선을 이렇게 그려서 만드는 tool이거든요. 자, 기본값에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혹시 수정도 하고 확인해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기본 컬러 이렇게 주십니다. 적당히 잘라서 선택 tool로 다 같이 선택을 합니다. 각자 전부 다 나눠줘야 되죠. 이럴 때 패스파인더에 divide를 해주십니다. 나눠진 게 보이죠? 두 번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그룹 안에 개체 모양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른쪽 위에 보면 이제 그룹 안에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죠. 선택하시고 I로 컬러를, V로 선택을, I로 컬러를, V로 돌아오셔가지고 바깥의 공간을 두 번 클릭하시면 그룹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선택을 해보면 그룹은 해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편집이 가능하시죠? 또 다른 걸 볼까요? 모양이 나눠진 컬러 바입니다. Shift로 직선을 그리십니다. 적당하게 Alt Shift로 공간을 나눠주시고요. 자, 이렇게 직선을 그릴 때에는 끝부분에 너무 맞물리게 아슬아슬하게 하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넉넉하게 해주세요. 안쪽으로 잘못해서 들어가면 얘가 잘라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Divide를 하고 나면 이 선분 모양이 바깥쪽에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넉넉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을 다 같이 선택을 해서 divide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역시 두 번 클릭 들어가셔가지고 Eyedrop으로 다 됐으면 바깥으로 빠져나오십니다. 자, 아래쪽에 아이스크림 콘 모양이 있네요. 자, 이런 형상을 보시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먼저 분석을 해보세요. 하나, 둘, 세 개의 아이스크림이 같은 모양으로 격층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Shift 키로 원을 만드시고 또 Alt로, 자, Shift로 줄이십니다. 하나, 둘, 세 개를 더 복사해서 모양이 괜찮은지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나로 합치시고, 자, 아이스크림을 놓고 Alt Shift, Alt Shift 완성됐습니다. 자, 옆에 패스파인더 연습의 마지막 이미지를 보시면 등대가 나누어져 있고 왼쪽과 오른쪽에 구름이 있고 아래쪽에 파도가 있고 이게 보이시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여기는 선을 그려서 나누면 되고 구름도 좀 비슷한 건 해본 것 같고 아래쪽 파도는 좀 낯선 모양이 들죠? 구름도 사각형과 동그라미를 합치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면 이쪽과 같은 모양이 되죠. 자, 파도 모양은 달 모양이 생각나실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뺍니다. 뺀 거를 옆으로 복사해서 놓고 세 개를 합쳐서 파도 모양이 되겠죠? 자, 패스파인더는 어, object 형태를 만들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 이번 연습을 통해서 꼭 익혀보시고 앞으로 만들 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